고추를 처음 심으시나요? 고추가 어느 정도 자라면 이렇게 곁잎이 이렇게 나와요. 짜잔한 거. 요거는 이 정도 높이에서 한 10cm 높이에서 있는 거는 다 이렇게 따내 주셔야 돼요. 이렇게 따내 주셔야 고추가 잘 열리고 건강하게 잘 큰답니다. 이렇게 요거를 다 곁잎은 전부 다 따주셔야지 고추가 잘 자랍니다. 요거 하나 꿀팁을 알려드립니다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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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만큼 따도 돼요. 가감히 따주세요. 아까워하지 마시고. 이렇게 막 이렇게 나와 있죠. 이런 거 이런 거 다. 언젠가 한번 첫 해는 굉장히 잘 됐었는데 요걸 조금 더 키워 가지고 요 떡잎이 좀 더 나왔을 때 따서 일단 삶아서 무쳐 먹어 보니까는 맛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렇게까지 놔두셔도 되는데 너무 놔두시면 안 되고, 하여튼 간에 이거는 요 대가 좀 실하다 싶을 때, 너무 약할 때 따면은 부러져요. 실하다 싶을 때 이렇게 따주셔야 돼. 이렇게. 그래야 고추가 잘 크고 고추나무가 잘 크고 또 잘 열리고 그렇습니다. 이렇게 고추가 벌써 이렇게 열렸죠. 이렇게. 그렇게 됩니까? 참고하세요.